저희 흡입기 아니야? 흡입기? 맛있다! 음. 마카롱이 너무 맛있어! 최고할것 같아요! 아, 안 먹어도 나는 왜 이렇게 돼요? 많이 아. 먹었어? 있는 거다 먹은 것 같은데 아니야? 일번은 코코파. 아, 코코파가 왜 먹었어? 소화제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이런 엄청난 게준비돼있었다면 아, 아, 레몬 안먹었잖 아우. 무도 먹고 해도돼요멋멘팩 이거는 이건 <이거는 웃음> <재난한 웃음> 아니야. <웃음> 아, 진짜 멤버들 긍정적인 마음으로. 그래. 하영원니보다 짧으니까 괜찮아. <웃음> <웃음> 좋아하세요, 저분이. 저이 좋아요. 네. 이거를 3천만, 3천만 명이 넘게 했다고? 그런데. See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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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sionfish. 사랑이 빠진 것 같다. 와, 이게 대박이다. w e r e e r e where? w h 뭐야. e w 뭐야 r e Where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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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h 와저돌아오니 진짜 멋있다 같이 해줘 같이 맏언니들이야? 오 마이 갓 하연 언니 눈다물어줘 홍씨 먹지 마세요.